안녕하세요. 여러분 취준생의 성장 멘토 꿈푸언니입니다. 네, 오늘 자소서 함께 쓰기 제가 준비한 기업은 바로 현대해상입니다. 보험업계에서도 top tier 있는 기업이고 특히 연봉이 매우 높은 곳으로 취준생들에겐 유명한 회사인데요. 기존 영상과 마찬가지로 저도 취준생분들과 백 퍼센트 동일한 입장이라고 생각하고 자소서 쓰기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기업 분석을 위해서 현대해상 채용 페이지와 홈페이지, 최근 관련 뉴스 기사 등을 모두 직접 분석하고 동종업계 현직자들까지 직접 컨택했는데요. 현대해상 입사를 꿈꾸는 취준생 여러분들께 최대한 정확하고 구체적인 정보를 전달해드리고 여러분 서류 합격을 도울 수 있도록 영상을 준비했으니까요. 꼭 끝까지 시청 부탁드립니다. 네, 채용 페이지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금번 하반기 현대해상 대졸 신입 채용은 총 일곱 가지 지원 분야로 나눠서 선발합니다. 저는 그 중에서 점포 영업관리와 이 번, 삼 번 자동차 보험 손해사정, 장기보험 손해사정 지원자들을 위한 자소서 분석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원 항목별 자소서 항목은 동일하니깐요. 모든 지원자분들 끝까지 시청 부탁드립니다. 네, 제가 일 번, 삼 번 대상자를 대상으로 영상을 촬영한 이유는요. 크게 두 가지인데요. 먼저 채용 공고를 보시면 다른 네 가지 파트, 경영지원, 보험계리, 통계, 자산운용, 일반보험, underwriting은 광화문 본사에서만 근무하는 인력인데요. 앞에 세 가지 파트는 지방 권역까지 근무 지역을 나눠서 본인이 선택할 수 있습니다. 보험사 직무 특성상 채용 인원 자체가 본사 근무 인력만 선발하는 뒤에 네 가지 파트보다 앞에 세 가지 파트가 상대적으로 많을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특히나 지방에 연고가 있어서 지방 근무에 크게 무리가 없다면 본사 근무 외에 파트를 지원하는 것도 하나의 전략이 될 수 있습니다. 본인이 희망하는 근무 지역에 대한 높은 이해도, 경험을 자소서에 어필하면서 서류 합격 가능성을 높일 수도 있기 때문인데요. 오늘은 더 많은 분들이 지원할 것으로 예상되는 일 번에서 삼 번 분야, 점포 영업관리, 그리고 자동차 보험 손해사정, 장기보험 손해사정 지원자 대상으로 자소서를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또한 우대사항을 보시면요. 뒤에 지원 직무 관련 자격증 소지하신 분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여기서 말하는 지원 직무 관련 자격증은 보험 계리 통계 분야인 경우에는 보험계리사 자격증, 자산운용 분야는 씨피에이, 씨에프에이, 에프알엠 소지자, underwriting은 씨피씨유 자격증이 해당되겠죠. 상대적으로 보험 계리학이나 경제학이나 통계학 같은 관련 전공자가 우대받을 수밖에 없는데요. 점포 영업관리, 자동차 보험 손해사정, 장기보험 손해사정 파트는 비상경계 문과생분들도 도전해볼 만합니다. 경영지원 분야는 특별히 우대하는 자격증은 없겠지만 현대해상뿐만 아니라 일반적으로 어떤 대기업이든 채용 티오가 가장 적은 직무임을 참고해주세요.
자, 그럼 먼저 자소서 항목 분석에 앞서서 현대해상의 특징과 현대해상을 포함한 전반적인 손해보험 업계의 특징에 대해서 짚고 넘어가겠습니다. 네, 이 부분부터 절대 놓치지 말아주시고요. 보험업계는 사실 업계에서 실무적으로 사용하는 용어 자체도 그렇고요. 일반 대학생, 취준생들이 좀 익숙하지 않을 텐데요. 네, 먼저 손해보험업계의 특징 알아보겠습니다. 보험업은 크게 생명보험과 손해보험 두 종류로 나눠지는데요. 현대해상은 이 중에서 생명보험을 제외한 말 그대로 다양한 종류의 손해보험 상품, 예를 들면 기업을 대상으로 하는 기업성 건물화재보험, 임원 책임보험, 임원이 직무수행 과정에서 과실로 회사 및 제삼자에 대해 법률상의 손해배상 책임을 짐에 따라 입게 되는 손해를 보상해주는 보험 상품인데요. 혹은 시설배상보험, 그리고 가계, 즉 개인에게 적용되는 질병 상해와 관련된 손해보험을 취급하고 관련 업무를 하는 손해보험사라고 보시면 됩니다. 네, 그럼 보험상품 홈페이지를 한번 볼게요. 네, 현대해상 보험상품의 특징입니다. 현대해상 보험상품의 특징은 크게 세 가지로 나뉘어지고요. 일반 보험상품, 장기 보험상품, 자동차 보험상품으로 나뉘어집니다. 네, 올해 상반기 경영실적 자료를 통해서 자세한 내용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네, 보험상품 홈페이지를 한번 보면요. 네, 포션이 장기, 포션이 장기가 육십오 퍼센트로 가장 많습니다. 장기 보험은 뭐 암이나 당뇨, 각종 질병, 사고에 따른 장애보험 상품이 해당됩니다. 일반 보험은 건물 화재 보험, 뭐 키즈카페의 배상 책임 보험, 기업 임원 책임 보험, 이에 해당하는 것이 구 퍼센트를 차지하고요. 그리고 나머지 이십오 퍼센트 정도를 자동차 보험이 차지하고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네, 다음은 용어 해설인데요. 화면을 보면서 이야기하도록 하겠습니다. 아이알 레포트를 보면요. 이 세 가지를 합친 원수 보험료라는 것이 있는데요. 이것은 바로 현대해상 상품에 가입한 고객이 납입한 최초 보험료이고 현대해상과 같은 보험사 입장에서 매출에 해당합니다. 고객에게 지급해야 하는 보험금이 보험사의 비용에 해당되죠. 이 중에서 재보험사, 재보험사는 보험계약상의 책임의 전부 또는 일부를 다른 보험자에게 인수시키는 보험인데요. 보험사의 보험사라고 볼 수 있겠죠. 이렇게 재보험사에 맡긴 보험료 등을 제외한 것이 보유보험료, 그리고 최초 납입 후 어느 정도 기간이 경과함에 따라 산정된 경과보험료 등이 있는데 어쨌든 모두 고객이 납입한 보험료이고 보험사 입장에서는 매출에 해당한다. 이 정도만 알고 계시면 됩니다. 그 밑에 보험, 영업효율 지표 한번 볼까요?
이것을 보면요, 손해율이라는 것이 나오는데요. 간단하게 손해율이 팔십육 퍼센트란 말은 백만 원을 벌었을 때 팔십육만 원 정도는 고객에게 보험금으로 지급된다는 이야기입니다. 합산 비율이라는 것은 고객에게 보험금 지급을 위한 별도 비용까지 포함한 개념이니까 당연히 숫자가 더 커지게 되고, 어쨌든 손해율, 합산 비율이 낮을수록 회사 입장에서는 보험료, 매출로부터 이익이 남은 것이 되겠죠. 즉, 사고를 많이 내지 않는 고객들이 많다는 얘기니까 유리하구나, 이 정도로 정리해 주세요. 네, 지원자분들 입장에서 말씀드리면 지원 분야 일, 점포 영업관리는 본인이 맡은 권역 점포의 실적이나 영업직원 관리가 핵심입니다. 그리고 이 번, 삼 번이죠. 네, 자동차 보험 손해사정, 장기보험 손해사정은 각 해당 상품에 대한 보험금을 지급해야 하는 케이스가 발생했을 때 그 사고를 분석, 손해를 평가, 지급 심사를 하는 업무를 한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렇게 먼저 개념을 명확하게 짚고 가야 자소서를 쓸 때 굉장히 수월합니다. 사실 보험사 직원의 입장에서만 본다면 결국 두 가지 직무의 핵심은 보험금 지급 가능성이 낮은 고객들 위주로 상품에 가입하도록 실적을 잘 관리해야 되고요. 보험금 지급에 대해서는 혹시라도 보험 사기 등 불미스러운 일이 없는지 잘 확인해서 약관에 의거해서 보험금 지급을 적정하게 할 수 있도록 하는 것이 핵심입니다. 네, 이렇게 기업의 특징에 대해서 먼저 살펴봤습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자소서 항목을 분석해 보도록 할게요. 자소서 항목은 총 다섯 가지인데요. 일 번과 이 번은 현대해상 인재상과 핵심 가치를 참고해서 큰 틀에서 서술하고요. 삼 번과 오 번은 본인이 지원하는 직무에 초점을 둬서 기술하도록 합니다. 항목은 굉장히 평이합니다. 항목별로 몇 가지의 여러분의 성공 사례, 경험을 회사의 인재상과 직무 역량과 연결지어 주시면 되는데요. 이런 아이디어를 만들어내기 어려운 분들은 경험 뽑아내기 영상을 참고해 주세요. 먼저 자소서 항목 일 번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일 번은요. 본인의 성장 과정을 간단히 소개하고 가치관 및 성격 형성에 중요한 영향을 준 사람, 사건에 대해서 기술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라고 되어 있는데요. 어, 성장 과정은 조금 임팩트 있는 유년 시절의 과정이 있다면 짧게 서술해 주시고요. 아니면 고등학생부터 지금까지의 이야기를 짧게 서술해 줍니다. 두 번째로는 실제 본인 인생을 돌아봤을 때 가장 기억에 남는 사람 혹은 사건을 쓰는 것이 좋고요. 꼭 좋은 일만 쓸 필요는 없습니다. 본인에게 힘들었던 경험을 얼마든지 이야기하고 그것에 대해서 깨달은 점을 서술해도 좋습니다. 여기서 현대해상이 추구하는 인재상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인재상은요, 채용 사이트, 인재양성, 인재상 참고로 가시면 확인할 수 있는데요. 글로벌 경영 환경을 주도하는 미래 창조인, 그리고 두 번째로는 고객의 가치를 창출하는 금융 전문인, 책임감과 주인의식을 겸비한 자율 경영인, 이렇게 세 가지가 나와 있습니다.
여기서는 자신의 가치관과 성격을 연결짓기 좋은 현대해상 인재상 두 가지 중 한 가지 이상을 선택해서 임팩트 있게 경험담을 제시하고요. 결론적으로 그 인재상에 걸맞는 사람으로 자연스럽게 성장했음을 강조하는 것으로 마무리합니다. 다음은 자소서 항목 이 번 보겠습니다. 본인을 가장 잘 표현하는 단어 두 가지를 소개하고요. 어, 선택한 이유에 대해서 기술해 주시기 바랍니다. 라고 있는데요. 이 항목에서는요, 단어 두 가지를 먼저 두 가지씩으로 언급합니다. 여기에서 주의해야 할 점은요, 뭐뭐인 것 같습니다. 라는 표현을 사용하지 말고요. 뭐뭐입니다. 라는 합쇼체로 마무리할 수 있도록 합니다. 각 단어에 맞는 경험을 반드시 상세하게 얘기해 주는 것이 좋고요. 객관적인 성취 결과를 서술하거나 타인에게 어떤 인정을 받았거나 타인의 도움을 준 경우에 대해서 언급하도록 합니다. 좀 더 신빙성을 얻을 수 있겠죠? 네, 그러면 여기서 홈페이지 브로셔에서 현대해상 기업 문화의 핵심 가치 하트를 참고합니다. 네, 함께 볼까요? 브로셔가 아주 상세히 설명이 되어 있더라고요. 꼭 브로셔 꼼꼼히 한번 살펴봐 주세요. 네, 현대해상의 기업 문화 핵심 가치는 하트입니다. 그 키워드는요, 존중, 효율, 실행, 정도, 협력 이렇게 다섯 가지를 들 수 있는데요. 이 하트는 현대해상의 새로운 백 주년을 위한 기업 문화의 핵심 가치라고 합니다. 고객 만족, 사회적 책임을 다하는 기업의 경영 이념을 실천하기 위해서 현대해상 전 임직원은 하트를 마음에 새기고 이를 회사 생활 및 업무에 적극 반영하도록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라고 브로셔에 나와 있습니다. 네, 이 핵심 가치를 꼭 참고하셔서요. 여러분의 실제 액션을 적어주세요. 네, 다음은 자소서 항목 삼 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삼 번은 관심 직무에 지원하게 된 동기 그리고 준비 과정을 구체적으로 기술하여 주십시오 라고 되어 있습니다. 네, 브로셔에 보면요. 직무 관련 영상이 있거든요. 시간이 없는 분들을 위해서 이 직무별 특징을 제가 간략하게 정리해 봤습니다. 첫 번째 점포 영업 관리는요. 어, 촘촘하게 시간 관리하는 것이 중요하다. 그리고 영업 가족들에게 마음을 쏟는 것이 중요하다라고 언급해 주셨고요. 두 번째는 손해사정 직무인데요. 기본적인 약관에 대한 명확한 이해와, 이해와 법률적인 지식 함양, 그리고 의료 지식, 교통사고 피해자들에 대한 합의가 주 업무인 서비스 직무이다 보니 씨에스 마인드가 중요하다라는 내용이 잘 나와 있습니다.
네, 이번에는 제가 좀 더 추가한 직무 역량인데요. 여러분 자소서 쓰는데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먼저 점포 영업관리인데요. 효율적인 시간 관리, 그리고 리더십, 커뮤니케이션 능력, 점포 영업사원 관리, 목표 실적 관리, 직원의 성과 관리 능력이 요구됩니다. 해당 직무를 수행하기 위해서 본인이 어, 이룬 경험과 결과물을 서술해주면 됩니다. 네, 이 점포 영업관리 직무에 연결짓기 좋은 경험은요, 학창 시절의 시간 관리를 통해서 다양한 결과를 도출한 경험이 있겠죠. 예를 들면 자격증 취득이나 학점 관리 등이 될 수 있고요. 또 아르바이트 매니저로 근무한 경험, 그리고 동아리 활동 등을 통해서 인력을 관리한 경험도 좋은 예가 될 수 있습니다. 금융권 인턴 경험, 실제 세일즈 경험, 보험업 등 금융권 이해를 위해서 기본적으로 금융 자격증을 취득한 것, 그리고 관련 수업 이수 경험, 이 모든 것이 예에 해당하겠죠. 저 같으면 과외 아르바이트를 한 경험을 사용을 할 것 같아요. 저는 대학 시절에 과외 아르바이트를 꽤 오랫동안 많이 했는데 당시 어머님들과 소통하면서 신뢰를 얻고 추천을 받아서 한 아파트에서만 거의 서너 명의 과외를 담당했던 경험이 있어요. 이것을 예로 들면서 이제 좀 세대가 다른 부모님들과도 커뮤니케이션을 잘한다, 이런 저의 능력을 강조할 거고요. 또 과외 학생에게 동기부여를 하면서 학업 능력을 향상시켰다. 목표 관리 능력에 대해서 서술할 거예요. 아무래도 관리자로서 또 영업사원의 동기부여, 성장을 지원하는 것이 중요 업무 역량 중에 하나겠죠. 네, 다음은 자동차 보험, 그리고 장기보험, 손해사정 직무에 대해서 제가 정리한 직무 역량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무래도 이 직무는 사고를 분석하고 손해를 평가하고 보험금 지급심사가 주 업무이기 때문에 협상력과 기본적인 약관에 대한 명확한 이해와 법률적 지식 함양이 중요합니다. 그리고 상대 보험사, 피해자 등과의 커뮤니케이션 능력도 매우 중요하고요. 사고 분석 능력도 아주 중요하겠죠. 따라서 해당 직무에 요구되는 능력을 갖추게 된 본인의 경험, 준비 과정, 결과물을 서술하는 것이 좋습니다. 네, 손해사정사 포함해서 기타 금융자격증 취득, 법학 관련 수업을 이수한 경험을 예로 들어도 좋겠는데요. 이때는 단순히 무슨 과목을 이수했다 여기서 그치는 것이 아니라요. 수업에 대한 디테일한 경험과 무엇을 배웠는지 서술하고요. 사고 분석 업무를 위한 각종 데이터 추출, 분석, 가공 경험을 서술해도 좋습니다. 네, 어떤 직무든 기본적으로 보험업, 그 중에서도 현대해상이 본인에게 매력적인 이유를 언급하면서 관심 직무에 대한 애정을 나타내는 것이 좋겠죠. 네, 현대해상의 인재상 중에 고객 가치를 창출하는 금융 전문인이라는 것이 있었는데요. 이 인재상을 언급하면서 마무리 짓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 될 수 있습니다. 네, 다음은 자소서 사 번 항목 하겠습니다.
본인이 가장 열정과 책임을 가지고 수행한 일은 무엇이며 그 경험을 통해 얻은 것을 기술해 주기 바랍니다. 라고 되어 있는데요. 네, 이 부분은 실제 본인이 인생 전체에서 가장 열정을 쏟은 일을 기재하면 되고요. 그것이 꼭 금융과 상관이 없어도 됩니다. 삼 번 항목에서 이미 금융권 준비 과정 전반에 걸친 내용을 기재했을 것이기 때문에 사 번 항목은 좀 더 순수하게 금융과 무관하게 실제 본인이 열정을 가장 쏟은 대학 시절 경험을 서술하도록 합니다. 어, 예를 들면요, 장기 프로젝트, 공모전 참여 경험이면 좋고요. 또한 금융과 좀 무관하게 뭐 댄스대회 입상, 각종 취미활동상의 대회 입상, 대회 준비, 피트니스 대회 준비도 상관이 없어요. 대신 경험 내용이 좀 장기적이고 구체적일수록 좋겠죠. 혼자 수행한 일도 좋고 팀원들을 이끌어 나간 일도 상관없습니다. 한번 이번 기회를 통해서 여러분의 생활을 한번 돌아보세요. 네, 다섯 번째 항목입니다. 네, 오 번은요. 성격이 다른 조직 구성원들과 소통과 협력을 통해서 공동의 목표를 달성한 경험에 대해 기술하여 주십시오 라고 되어 있는데요. 네, 이 두 가지 직무 모두 갈등 상황을 해결했던 경험이 가장 좋고요. 이미 항목에서 성격이 다른 조직 구성원이라고 명시되어 있는 것은 갈등 상황을 전제로 물어보고 있는 건데요. 영업사원 관리 시 갈등, 그리고 사고 피해자와의 협상 등에 수반되는 갈등에 모두 가장 중요하게 요구되는 것이 바로 커뮤니케이션 능력입니다. 그래서 이 커뮤니케이션 능력을 통한 갈등 해결, 문제 해결 능력에 대해 매우 자세하게 써주시는 것이 좋고요. 특히 이 부분을 아까 현대해상 핵심 가치였죠. H E A R T, 하트와 연결지어서 마무리하면 금상첨화입니다. 네, 예를 한번 들어볼게요. 여행지에서의 동료와의 갈등 해결 경험도 해당되고요. 어, 만약 제가 지원자라면 저는 이 행사를 준비할 때 타 학교의 리더와 의견을 조율했던 경험을 서술할 것 같아요. 그때 여러 가지 상황을 조율해야 하는 상황이었는데요. 뭐 장소의 선정, 비용 문제, 뭐 행사 기획 관련해서 여러 가지 좀 갈등이 있었거든요. 이 갈등에 대해서 서술하고, 하지만 결국에는 이 행사를 성공적으로 마무리한 경험을 제시하겠습니다. 네, 이상으로 오늘은 현대해상 자소서 분석을 해봤습니다. 여러분 모두 좋은 결과 있으시길 빌고요. 질문사항은 언제든 댓글로 남겨주세요. 여러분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저는 다음 자소서 분석 영상으로 찾아뵐게요. 취준생의 성장 멘토 꿈푸언니였습니다.